저녁 여덟 시 반이 되자 순식간에 조명이 꺼지고 주변은 어둠에 묻힙니다. 같은 시각 서울 강남의 코엑스몰도 사무동에서만 빛이 흘러나옵니다.
Ce texte sera donc un tournant historique et plus généralement, cette COP vingt et un est un véritable tournant.
지구온난화 때문에 빙하 녹고 해수면 상승 지구를 위협해.
네, 안녕하세요. 코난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지구촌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알아봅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이어서 영상을 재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연이는 지구촌 환경 문제를 해결하려고 사람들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조사해 봤습니다. 어, 신문을 보도록 할게요. 일회용 비닐봉지가 사라진다. 우리나라 국민 한 명이 일 년 동안 쓰는 비닐봉지의 양은 독일의 여섯 배, 핀란드의 백 배가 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한번 볼까요? 자, 이거는 이천십팔 년에 서울시에서 나온 자료고요. 한국, 그리스, 스페인, 독일, 아일랜드, 핀란드 순으로 국민 일 인당 연간 비닐봉지 사용량이 우리나라는 사백이십 개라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일 인당 사용하는 게 사백이십 장. 그러면 유럽연합 주요국의 평균보다 두 배 이상 높다. 세계 최고라고 합니다. 자, 현재 비닐봉지로 여러 환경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 상황을 해결하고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고자 대형 할인점, 제과점, 슈퍼마켓 등에서 일회용 비닐봉지 사용이 금지되어 있다. 매장에서는 일회용 비닐봉지 대신에 재사용 종량제 봉투, 장바구니, 종이봉투 등을 고객에게 제공해야 한다. 이뿐만 아니라 세탁소 비닐, 일회, 일회용 비닐 장갑, 식품을 포장할 때 사용하는 랩 등을 생산하는 업체는 재활용 업체를 지원하는 금액을 내야 한다. 돈을 내야 어, 비닐을 만들 수가 있다고 하네요. 자, 그 아래 내용 보겠습니다. 해양쓰레기 네 개국 공동 대응. 세계 환경의 날을 맞아서 한국, 우리나라, 중국, 러시아, 일본 등 네 개국의 대표와 연구기관, 비정부 기구 회원들이 모여서 해양쓰레기 대처 방안 등을 논의했다. 우리 지난 시간에 플라스틱 아일랜드, 태평양에 우리나라 면적의 일곱 배가 넘는 어, 플라스틱 아일랜드, 쓰레기 섬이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각국 대표들은 해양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대책을 논의하고 국제협력을 강화하기로 했다. 자, 관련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해양 쓰레기가 지구촌 문제로 떠오르면서 한국도 다른 나라와 공동 대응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인접 국가들의 해양 쓰레기 담당 정부 대표단이 부산에 모여 국제협력에 나섰습니다. 차상은 기자입니다.
해운대 해변에서 비옷을 입은 사람들이 쓰레기를 연신 봉투에 담습니다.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아 마대자루는 버려진 어구와 각종 쓰레기로 가득 찹니다. 봉사활동에 나선 초등학생들은 해양 쓰레기가 불러오는 문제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담배꽁초도 많고 플라스틱도 많으니까 좀 바다 생물들이 왜 이렇게 많이 죽어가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전 세계에서 해양 쓰레기가 심각한 환경 문제로 떠오르면서 우리나라를 비롯해 중국과 러시아, 일본 등 사 개국의 해양 쓰레기 정부 대표와 연구기관 및 엔지오 단체 회원들은 세계 환경의 날을 맞아 부산에 모여 머리를 맞댔습니다. 각국의 해양 쓰레기 관리 현황과 대처 방안 등을 공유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해수부는 지난 이천팔 년부터 실시해온 해안 쓰레기 모니터링 결과를 소개하고 친환경 부표 보급 사업으로 양식장 쓰레기를 감소시킨 사례 등을 소개했습니다. 다양한 해양 쓰레기 저감 대책을 논의한 각국 대표단들은 공동 대응 없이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데 공감하고 국제협력을 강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바다로 유입되면요, 해류를 타고 개별 국가뿐만 아니라 인접 국가 또는 또 저 멀리 대양까지 흩어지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접 국가와 또한 국제적인 협력이 필수적인 분야입니다.
해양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국가 사이의 협력이 본격화한 가운데 가정에서도 플라스틱과 스티로폼 같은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려는 노력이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고 해양 전문가들은 지적했습니다.
내용 잘 봤습니다. 한중일러 네 개국이 쓰레기를 버리면 그게 그 나라의 앞바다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게 바닷물을 타고 우리나라에서 버린 쓰레기가 일본에 가기도 하고요. 중국에서 버린 쓰레기가 우리나라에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네 나라가 동시에 쓰레기를 버리지 말자, 공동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장을 볼게요. 지구촌 사람들은 지구촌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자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환경 캠페인 참여하기, 플라스틱 줄이는 방법, 우리 지난 시간에 뉴스를 만들어 봤어요. 일회용품 줄이기, 자, 이런 마크 자주 볼 수 있죠. 그 친환경 제품 사용하기, 플라스틱 종이 빨, 플라스틱 빨대 대신에 종이 빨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절약하기, 사용하지 않을 때는 꼭 꺼두기, 이렇게 내용을 봤고요. 기업 차원에서는 자, 기업들이 환경을 보호하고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일부 기업에서는 일회용 플라스틱 빨대, 플라스틱 용기 대신에 친환경 제품을 생산하는 데 힘쓰고 있다. 또한 친환경 소재를 개발하거나 쓰레기를 줄이고 에너지 절약을 하려고 힘쓰는 기업도 점차 늘어나고 있다. 자, 포장을 이렇게 하면 오염물질 배출이 적어진다고 합니다.
다음 장 보겠습니다. 국가 차원의 노력인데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프랑스 파리에서 파리 기후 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 전 세계 백구십오 개의 나라가 지구 온난화의 원인이 되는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협정에 동의했다. 정부에서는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정책과 법령을 마련하고 기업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의 양을 규제하는 등 협정의 목표를 실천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파리 기후 협정에 대한 내용을 함께 보겠습니다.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 세계 백구십오 개 당사국이 참여하는 파리 기후변화 협약이 진통 끝에 체결됐습니다. 선진국에만 온실가스 감축 의무가 있던 천구백구십칠 년 교토 의정서와 달리 백구십여 개 당사국 모두가 동참하는 첫 합의입니다. 조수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보름 가까이 프랑스 파리에서 머리를 맞댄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대표들이 마침내 최종 합의안을 마련했습니다. 막판 진통 끝에 총 삼십일쪽 분량의 파리 협정이 나왔습니다.
Et qui nous sera distribué. S'il est adopté, ce texte sera donc un tournant historique et plus généralement, cette COP vingt et un est un véritable tournant.
합의안의 핵심은 당장 지구의 기온 상승폭을 산업화 이전 대비 섭씨 이 도 아래로 억제하는 것. 당사국들은 가능하면 섭씨 일 점 오 도까지 낮추는 데 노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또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선진국들이 이천이십 년까지 천억 달러의 기금을 개발도상국들에 지원하도록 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The issues are many and complex, but we must not let the quest for perfection become the enemy of the public good. Time has come to acknowledge.
최종 합의안은 법적 구속력도 갖췄습니다. 위반 시 처벌이 따르고 오 년마다 당사국들의 탄소 감축 규정 준수 여부를 점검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당사국들의 서명 절차를 거쳐 파리 협정이 채택되면서 처음으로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을 모두 아우르는 백구십오 개국이 기후재앙을 막는 데 동참하게 됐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이천십오 년에 같이 협정을 체결했고요. 어, 최근에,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 협정에 탈퇴했다가 이제 새로운 미국 대통령이 될 것 같은 바이든이 다시 가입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 아래 세계 내용 보겠습니다. 세계 자연기금은 기후변화 문제의 심각성을 널리 알리고 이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자 세계인이 함께 참여하는 지구촌 전등 끄기 캠페인 활동을 매년 개최하고 있다. 이 환경 캠페인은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환경 보전을 위해 이천칠 년 호주 시드니에서 일 년 일 회 한 시간 동안 여러 건물의 조명을 끄는 활동으로 시작되었다.
온실가스를 줄이자는 지구촌 전등 끄기 행사가 어젯밤 우리나라에서도 열렸습니다. 참여 건물과 매장들은 한 시간 동안 불을 끈 채 잠시 행복한 어둠에 빠져들었습니다. 최두희 기자입니다.
화려한 빛으로 남산을 수놓은 와이티엔 서울타워. 저녁 여덟 시 반이 되자 순식간에 조명이 꺼지고 주변은 어둠에 묻힙니다. 같은 시각 서울 강남의 코엑스몰도 사무동에서만 빛이 흘러나옵니다. 커피 전문점에서는 촛불을 사이에 두고 향긋한 대화가 오갑니다. 행사 취지를 알기에 불편함보다는 흐뭇함이 앞섭니다.
이렇게 강남 한복판에서 토요일 날 밤에 불 꺼지고 이런 분위기 좋은 데서 이렇게 동료들하고 얘기도 하는 게 뭐 분위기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뜻깊은 행사에 저희가 몸소 참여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의 효과였던 것 같습니다.
호텔에서도 은은한 촛불이 환한 조명을 대신했습니다. 고객들은 직접 자전거 페달을 돌려 전등에 불을 켰습니다.
자전거 페달을 돌리면서 전기를 만드는 데 소요되는 에너지를 직접 경험해보고자 이번 이벤트를 기획했습니다.
한 시간 동안 전등을 꺼 지구가 쉴 수 있는 시간을 주자는 지구촌 전등 끄기 행사. 올해로 벌써 십 년째를 맞으면서 전력 사용과 온실가스를 줄이려는 노력에 동참하는 국가들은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영상을 함께 보았습니다. 지속 가능한 미래의 지구촌 환경을 위해서 개인, 기업, 국가, 세계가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 조사해 봅시다. 자, 이 밖에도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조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장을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잠깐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나사에서 자료를 준비했어요. 온실가스가 어, 지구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여러분들 지구의 온도가 일 도가 상승한다고 하는데 고작 일 도 가지고 뭐가 문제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구촌 기온이 평균 기온이 일 도 상승한다는 것은 특정 지역은 더 많이 상당한, 상승한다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은 어, 남극에 북극에 있는 빙하가 녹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해수면이 상승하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발을 디디고 있는 땅이 점점 점점 좁아지겠죠. 그러면 생기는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온실가스를, 어, 온실가스 세 가지가 있어요. 이산화탄소, 수증기, 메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우리가 어, 화석 연료를 많이 태우면 더 이산화탄소가 많아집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이 대기가 대기 안에 들어가 있어서 열을 더 흡수하게 만들어요. 열이 빠져나가야 되는데 빠져나가지 못하고 흡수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어, 비닐하우스처럼 온실을 만듭니다. 그러면 지구 온도가 점점 따뜻해지겠죠. 자, 그러면 이 온실 효과를 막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산화탄소, 수증기, 메탄 이런 것들을 줄여야겠죠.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이산화탄소랑 메탄을 줄이기 위해서, 특히 그 중에서 이산화탄소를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화석연료를 적게 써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화석연료 대신에 대체 에너지를 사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에너지원 자체를 적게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소년의 반에서는 지구촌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방법을 마련하는 토의를 했다. 네 단계로 나눴는데 첫 번째는 관심 있는 환경 문제를 주제를 정하는 것, 두 번째는 역할을 나누어서 조사하는 것, 세 번째는 지구촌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한 실천 규칙을 만드는 것, 네 번째는 실천 소감을 이야기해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토의를 하고 있네요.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지구촌 곳곳에서 나타나는 환경 문제는 나날이 심해지고 있어요. 지구촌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려면 개인, 기업, 국가, 세계 각 나라가 어떤 일을 함께 실천해야 하는지 조사해보고 실천 규칙을 정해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환경 문제, 자, 지구온난화 문제 해결하기 어떤 걸 넣으면 좋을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거 비닐 플라스틱 사용량 줄이기
A few moments later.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자, 내가 지금 정, 정리해 볼게요. 자, 우리 환경 문제, 지구온난화 문제 해결하기 예시로 되어 있었고요. 그 밖에 비닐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는 함께 알아봤고요. 개인이 실천해야 할 일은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텀블러, 에코백을 들고 다닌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 기업이 할 일은 텀블러, 에코백을 사용하면 할인해준다. 이런 거 있으면 좋겠죠. 국가가 실천해야 할 일은요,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도록 법을 제정하고요. 분리수거 및 재활용 정책을 지원합니다. 재활용이나 분리수거하는 업체에 어, 세금이나 아니면 기타 지원금을 제공해서 이 업체들이 계속해서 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계 각 나라가 함께 실천해야 할 일은 어, 이런 노력들을 알리는 거죠. 비닐 플라스틱 쓰레기를 재활용하는 방법을 널리 알리고 국제적인 노력에 동참을 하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하다가 중간에 국가가 실천해야 할 일에서 공장 유해가스 배출 규정을 강화하고 차량 외부제 시행하고 대중교통을 증설하자 이렇게 내용을 했는데 이런 내용도 더 추가로 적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환경 문제는 어느 한 지역의 문제가 아니라 지구촌 모든 사람의 문제입니다. 나와 우리를 넘어서서 미래 세대를 위해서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서로 협력하며 실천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내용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온실효과송 하나 보고 마무리할게요.
지구의 온실효과에 대해 알아볼까? 지구에 이르는 태양 복사 에너지 중 삼십 퍼센트는 지구에서 우주로 반사, 칠십 퍼센트는 지구에서 흡수되고 그 중에 오십 퍼센트는 지표와 식물에, 이십 퍼센트는 온실기체에, 온실기체들 지표의 복사 에너지 반복적으로 흡수하고 하며 지구를 일정한 온도로 유지시켜줘요.
만약 지구에 온실기체가 없다면?
태양이 내려쬐는 낮에는 모든 열을, 밤에는 모든 열이 방출 방출.
너무 더워. 너무 추워.
반대로 온실기체들이 너무 많아지면 온실효과 강해져 지구온난화 때문에 빙하 녹고 해수면 상승 지구를 위협해.
그럼 온실기체로는 무엇이 있을까?
온실효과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이산화탄소. 대부분 화석연료의 사용으로 발생하고, 두 번째로 메탄, 쓰레기 더미나 소의 방귀에서 발생한대요. 비료 사용과 폐기물 태울 땐 아산화질소, 에어컨 스프레이 사용 염화불화탄소, 반도체를 닦아주는 세제의 성과불화탄소, 변압기와 가전제품을 사용할 때
유, 불,
화, 황. 알맞은 온도가 유지되어야 지구 건강, 지구 건강에 중요한 온실효과, 우릴 지켜주는 온실 같은 대기, 이제 우리가 지켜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지구촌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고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